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능엄경 개완소 강의를 시작하겠습니다. 1권 19장 <clears throat> 상편 끝에서 셋째 줄 아난애청의 끝부분이 되겠습니다. 유원세존이 대자로 애민하사, 바라옵건대 세존께서는 대자대비로서 애민 가엾이 여기셔서 계시야 등의 사마타로 하사 우리들이 해야 할 사마타의 길, 사마타는 삼매고 곧 수행입니다. 사마타의 길을 계시해 주셔서 영재 천재로 휴 미려찾게 하소서 모든 천재 무리들로 하여금 미리차를 숫자는 무너뜨리게 하여 주소서 그랬습니다. 천재는 단선근, 다시 말해 선근이 없어서 성불할 수 없는 무리, 그 다음 미리차는 낙구에 더럽고 때묻은 걸 좋아한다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천재들 마음속에 성불할 수 없는 그 소지를 다 묻어들여 내도록 하여 주소서 이렇게 청했습니다. 작시의 하고 이렇게 말을 마치고 오체투지하야 오체를 땅에 던져서 급제 대중으로 더불어 대중과 경갈교조하야 경갈고저 정성을 기울이고 목마른 듯이 교저 발꿈치를 들고 기다리면서 흠문시에 보여주시는 가르침을 기꺼이 들으려 하였다 그랬습니다. 요컨대 <clears throat> 이상 칠처증심에서 칠처증심 우리는 심견이 실진침망해 있음을 알게 됐고, 아난존자로서는 그러한 이유가 평소에 부처님만 믿고 만을 때문에 도력이 온전치 못했다는 그런 사실이 있음을 알게 됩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이 능엄경 전체에 부처님을 믿고 부처님만 믿고 공부 안 했다는 대문이 무려 세 군데 나오는 것으로 기억이 되는데, 여기서 미망에 빠진 사실을 깨닫고서 진심을 가르쳐 집사 하는 그런 대문이 여기 하나 나오고, 그 다음에 1권 23장 상편에 가서 진심을 가르쳐 집사 하는 장면에서 또 그와 같은 얘기가 나오고, 그리고 저 7권에 가서 7권 8장 상편에 가서 이상 말씀을 듣고 보니 진정 위력 있는 그 능엄주를 설해집사 너무 부처님 위력만 믿고 공부를 안 했습니다 하는 그런 내용으로 또 자기의 수행치 못함을 뉘우치는 얘기가 나옵니다. 그래서 그 첫 번째로서 <clears throat> 뭔 말씀을 좀 해달라고 이렇게 청했던 겁니다. 소 심감이 여수하야 비지면 불명일세 마음의 거울이 물과 같아서 지가 아니면 물이 흔들리면 안 되듯이 정지하지 아니면 밝아지지 아니할세 고로구 사마타노하야 그런 까닭으로 사마타의 길을 구해서 이에 진제하니 진제에 나아가려고 했으니 진제가 기현이면 진제의 소재가 이미 드러나면 망구가 자무할세 허망의 때가 스러소일세 고령 천재로 휴 미리차해라. 그런 까닭으로 모든 천재들 하여금 미리차를 무너뜨릴 수 있게 한다. 그런 논법이 되는 겁니다. 일천재는 그냥 천재의 부족한 번역이죠. 이찬티카. 이것은 의번 단선근 뜻으로 번역하면 선근을 끄는 물이다. 이렇게 번역을 하고, 미리차는 낙구인, 미리차는 때묻고 더러운 것을 좋아하는 사람이라고 번역하고, 휴는 해라, 휴란 말은 헐어버린다, 파괴한다 그런 뜻이라는 겁니다. 다음 아난이 이렇게 청하니까 그에 대해서 부처님께서 대답하십니다. 이는 세존 답시 여기에 삼인이 천은 광서개발 그랬습니다. 광명과 상서로서 개발 깨우쳐 주시고 또 발명해 주신다. 발명은 설명이라는 말과 같지요. 이 광명을 놓는 것도 요 앞 시간에도 얘기를 했습니다만은 몇 차례 나오게 되는데, 요거는 이거 면문방광 얼굴로 두 번째가 됐습니다. 얼굴로서 광명을 놓는 부분입니다. 광명을 놔서 이렇게 거룩한 법을 곧 설한다는 그런 예시로서 광명을 놓았던 것입니다. <clears throat> 본문 이시 세존이 종기 면문하사 얼굴로 쫓아서 방종종광 하시니 가지가지 광명을 놓으시니 기강이 황요하여 백천일하시며 그 광채가 황요해서 백천의 해와 같으시며 보불세계가 육종이 진동하며 보불세계 넓은 부처님 세계 여러 부처님 세계가 여섯 가지로 진동했으며 여시 시방미진국토가 이와 같이 해서 시방세계의 미진 같은 국토가 일시에 개연컨을 일시에 열려 나타나가늘, 그러니까 시방국토가 맥혀있는데 열려서 황 눈앞에 나타나가늘 불지위신이 영재세계로 합성일개하시니 부처님의 위신력이 그 모든 세계로 하여금 합해서 한 세계를 이루시니 그 기 세계 중 소유 일체 제대보살이 개주본국하사 그 여러 세계 가운데 소유 있는 모든 일체대보살이 여러 보살들이 각각 자기 본국에 계시면서 합장 승청하사없더라. 합장하고 부처님의 말씀을 듣자 없더라 그랬습니다. 이게 요컨대 광명이 나고 이어서 여섯 가지 상서가 나고 그런 상서 속에 나타난 현상이 또 부사히하고 막 이런 것이 그 내용이고, 이 얘기의 골격은 광명을 놓으시니까 광명에 의해서 여러 세계가 한 세계가 되고 한 세계가 되므로 원근이 모두 한 법회에 와서 한 법회에서 부처님의 말씀을 다 듣더라 이랬습니다. 요거에 대한 표법은 소에서 얘기를 드렸기 때문에 소를 봐나가면서 이어서 하겠습니다. 장현본명고로 곧 본래 밝음을 드러내로 하시는 거로, 그러니까 호역자가 저 내고자 하는 거로 선연차서 하시니라. 먼저 이러한 상서를 나타내시니라 그랬습니다. 언면문의 방종정광은 면문, 얼굴의 문 그러니까 얼굴 또는 이마 아니면 얼굴 전체 되겠죠. 가지가지 광명을 놓았다는 그 이유는 저 구안입이 미간지광을 병방이니 그랬습니다. 이분은 입과 눈과 귀, 코, 미간의 광명을 병방 동시에 놓으셨다는 얘기로 보는 겁니다. 시차 본명이 그건 왜 그러냐? 이 본명이 우리 중생들이 가지고 있는 묘명이라고 되겠죠. 어제 근문에 무소불연이라. 모든 근문에서 나타나지 아니하는 바가 없음을 표법한 것이다. 보인 것이다. 이런 말입니다. 그런 뜻으로, 그런 의미로 육근이 얼굴에 있는 모든 면문에 있는 근에서 광명이 동시에 나왔다. 이 무소불연고로 <clears throat> 나타나지 아니한 바가 없는 까닭으로 해서 제창병조함이 가지런히 드러나고 창 빛나고 또 아울러 비추는 것이 요 백천일, 마치 백천일과 같다고 했다 그랬습니다. 보불세계는 즉 법계라. 두루 여러 부처님 세계 하는 것은 법계, 온 법계를 가르친 말이고, 육진자는 여섯 가지로 진동한다는 것은, 육진은 여기 설명이 안 나오는데 동기용 진우격입니다. 움직일 동, 일어날 기, 그 다음에 물솟을용, 물수변에 용맹할 용환자죠. 그 다음에 동기용 진우격, 떨칠진, 여기 지금 비우 밑에 별진환자, 그 다음에 후자는 입구 밑에 구멍공원자 후, 사자후라 할 때 후자고, 그 다음에 칠격, 공격이라 할 때 칠격자죠. 그게 진우격. 그래서 여섯 가지가 참 육종으로 진동인데, 엄밀히 말하면은 동은 흔들흔들하는 거고, 기는 아래 위로 올랐다 내렸다 하는 거고, 용이라는 건 무엇이가 쑥 올라와서 이게 두드러지게 이렇게 나오는 거고, 진은 덜덜덜 흔들리는 거고, 가볍게 흔드는 거죠. 후에는 우 소리가 나는 거고, 격이라는 거 우닥닥 우닥닥 소리가 나는 거고 이렇습니다. 그러니까 엄밀하게 말하면 형태로 본 것이 몇 가지가 있고 소리로 본 것이 몇 가지가 됩니다. 그러니까 몇 가지가 주로 소리라는 것은 격이 주로 하나가 되겠죠. 뭐 이런 형상인데 이것은 표장파 육식의 무명 혹결 망경해라 그랬습니다. 장파, 장차 육식의 무명 혹결, 망경 이런 등을 파한다는 것을 표시한 것이다. 그러니까 땅이 흔들흔들 막 우닥닥 뚝딱 이런 찢어진 모습이 나타난 것은 두터운 그 육식의 그 떡개가 곧 찢어질 것이다 하는 그런 상징을 표시한 거다. 이렇게 이제 표복을 냅니다. 미진국토가 일시의 개연자는 끝없는 미진국토가 일시의 광명 속에 환하게 보였다는 것은 본명이 통지하여 망진불력해라. 본래의 밝음이 통조, 통은 꿰뚫게 걸림없이 그렇게 비추어져서 망진불력, 망의 띠끌이 맥히지 아니함을 표한 것이다. 시방세계가 합성일계자는 시방세계가 합해서 한 세계로 이루어졌다는 것은 이렇게 이제 환하게 비치니까 시방세계가 따로따로 있는 것이 아니라 한 세계로 통일이 됐다, 이런 얘기입니다. 이것은 뭔 뜻이냐? 지경이 원연하면, 지혜의 경계가 원만하게 나타나면 정량이 불해라. 우리의 망정 또는 심량 이런 것들이 장애하지 못한다는 뜻이다. 이렇게 이제 표법한 거단 말이죠. 보살 청중이 개주본국자는 보살로서의 그 청중들이 각각 이리 모여오지 않고 제자리에 앉아가지고서 합장하고 법을 들었다는 이유는 뭐냐? 심량이 본주고 마음의 분량이 본래 두루했고 신문이 본통해라. 마음의 드림이 본래 통, 툭 트였음을 표시한 것이다. 그러니까 먼 곳에 있는 보살들의 마음이나 여기 계신 부처님의 마음이나가 서로가 깨달은 세계에 있어서는 막힘이 없이 공통된다, 상통된다, 막 이런 것을 표시했다는 얘기입니다. 요자광서면 이런 광서를 요라하면 이렇게 부처님이 광명을 나타나시고 상서를 나타나실 때 생겨난 그런 상황들을 똑바로 이해한다면 이 말이죠. 보리열반 원청정체를 득이리다. 보리열반, 그리고 원래 청정한 채, 바탕을 자연히 얻게 될 것이다. 막 이런 일단의 상황을 쭉 연결지어서 표법과 맞춰보면은 그 가운데 보리열반 원청정체가 설명이 되고 있다. 뭐 이런 얘기입니다. 그 다음에 세존답시의 두 번째 줄 총시 소미 그랬습니다. 소미, 중생들이 미혹하게 된 걸 총괄적으로 보여주신다. 뭐 이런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저후에서 아난존자가 많은 천재들하고 미리차를 끊게 해주십시오. 뭐 이것을 결론적으로 물었죠. 그렇게 오늘 이런 질문을 하게 된 것은 부처님께서 예뻐해 주시는 것만 자시하고 실제 수행을 안 했는데 오늘부터라도 저희들이 닦아야 할 사마타의 길을 보여주십사. 뭐 이렇게 참 우위로 향하는 거대한 길을 물었는데 부처님이 답을 하는 그 천마당에서 총시소미 중생들의 그 본질을 지금 얘기해 줍니다. 미한 바를 총괄적으로 보여주시고 그리고 그 후에서 수행하는 방법은 그 다음 문제다. 다시 말하면 수행이 필요하게 된 그 배경을 먼저 얘기해 주는 거죠. 이어서 본문 불고 아란하사대 부처님께서 아란에게 말씀하시되 일체 중생이 종무실에 종종 전도하야. 일체 중생들이 끝없는 옛적부터 가지가지로 전도되어서 업종이 자연 호미 여 악차취하며 그랬습니다. 업종이란 말은 이 중생들의 <clears throat> 업의 종자 이래 갔죠. 업의 종자가 자연스러운 것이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이 자연스럽단 말은 자연스럽게 형성되는 것이 막 이렇게 봐야 됩니다. 업의 종자가 자연스럽게 형성돼서 다시 싹을 내고 이렇게 하는 것이 마치 여 악차취와 같다. 악차취는 소에도 나옵니다마는 악차라는 열매가 열었다 하면 셋이 열고 떨어지더라도 결국 셋이 또 저희끼리 모이고 그래서 <clears throat> 우리의 업이 항상 붙어다니고 따라다닌다. 그런 뜻으로 악차취와 같다 그랬다는 거죠. 제2 수행인이 불응득성 무상보리하고 모든 수행하는 사람들이 무상보리를 부득 이루지 못하고 내지 별성 성문연각하며 나아가서는 성문연각을 따로 이루며 그랬습니다. 수행하는 사람들이 무상보리를 이루지 못하고 때로는 무상보리를 이루려고 생각을 한참 하다가 중간에서 끊이고 뭐 심지어는 무상보린 고사하고 성문연각 정도에서 막 끝나기도 하고 이래서 내지가 들어간 겁니다.
급성애도와 제천마왕과 <clears throat> 금마권속함이, 그리고 애도를 이루거나 애도나 또는 제천마왕, 제천이나 마왕이나 그리고 마의 권속을 이루고 마는 것이 개유부지 이종 근본하야 모두가 이종 근본을 알지 못해서 창난수습이니 창난 그릇되고 어지럽게 수습했음을 말미암나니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그렇기 때문이니 이런 말이죠. 그러니까 삼마지의 길을 보여달라 했는데 삼마지의 길을 배워야 할 너를 포함한 일체 중생들이 그 생태가 어떠냐. 업종에 의해서 결과적으로 이러한 꼴을 이루고 있는데 그 업종에는 이종이 있다는 얘기죠. 두 가지 근본 원리를 몰라 그렇다. 그 근본 원리를 모르는 형태를 비유로 하자면 유여증사야 욕성가찬하야, 마치 모래를 삶아서 가찬 아름다운 반찬을 이루고자 하는 것 같아서 종경진겁하야도 종부득이니라. 비록 미진겁을 경과한다 하더라도 마침내 이룰 수가 없느니라. 참 도저히 안 되는 짓을 하려고 하는 것들, 이것이 바로 중생세간이다. 어쩌면 네가 오늘 사마타를 가르쳐 주십시오 하는 일도 모래를 삶아가지고 밥을 만들려고 하는 집과도 같다. 이런 꾸지람이 포함됐다고 봐도 괜찮을 것입니다. 그렇다면 운하이종고 두 가지 때문에 한데 어떤 게 두 가지냐 스스로 징해서 제시하시고, 아나나 다시 정신 차려라 묻는 거, 이름을 부르시는 거죠. 일자는 무시 생사근본이니 했습니다. 끝없는 옛적부터의 생사의 근본이니 이것이 지금 잘못되어 가지고 이것이 뭐이냐 하는 걸 모르기 때문에 알아야 할 그런 소지를 모르는 거죠. 생사의 근본이니 치여금자의 여제중생과 용 반연심하야 위 자승자요 그랬습니다. 생사 근본을 몰라 그런데 뭐가 생사 근본이냐면은 지금 내가 지금 중생들과 더불어 용 반연심하야 반연은 마음, 반연은 분별이라고 그랬죠. 이것저것 분별하는 마음을 써서 그걸 가지고 그걸 작용해서 위 자승자요, 자승이라고 여기는 일, 이것이 바로 생사의 근본인데 그것이 생사의 근본인 줄 알지 못하고 자기의 본성인 줄 알고 있다는 얘기죠. 그러면 저국에서 칠처증심할 때 이것이 내 마음의 소재입니까? 저것이 내 마음이겠습니까? 하는 이런 것들은 반연이고 그것이 진짜 제 마음이겠지요? 하는 생각이 자승으로 삼는 것인데 이게 잘못된 거죠. 그러니까 생사근본은 자성이 될 수가 없는데 그걸 자성으로 하니까 착란이라 하는 거고, 이자는 무시 보리 열반 원청정체이니, 둘째는 끝없는 옛부터 전해 내려오는 보리 열반의 원래 청정한 바탕이니 생사근본과 정반대되는 겁니다. 여 금자에 네가 지금의 식정원명이 능생재연거든, 이 원청정체 우에 발생된 식정원명, 가장 가까운 쪽이죠. 거기에서 기신론에서 말하는 중생심후에 아뢰야식이 설정되고 아뢰야식 후에서 일체만법이 생긴다 했는데 그 아뢰야식 후에서 재현이 생기거든, 막 이런 뜻으로 보면 되겠죠. 연소유자라. 그럼 그 식정원명 후에서 모든 반연 그럴 때 이 반연은 현상계인데 이런 현상계를 내거든 연소유자, 그렇게 내어진 모든 현상계에 의해서 유자는 버렸다, 즉 배제됐다 또는 따돌림 당했다, 뭐 이런 겁니다. 그런 연의 축에 끼지 못하는 바로 그것이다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알고 있는 것은 중생들은 보리열반 원청정제에 의해서 태동된 식정원명이 있고 그 식정원명 후에서 모든 사물이 생겨났는데, 일단 이렇게 해서 생겨난 모든 사물이 전부이냐고 그 밖에 식정원명이라든가 또는 보리열반 원청정체가 있다는 사실에 대해서는 전혀 생각도 않고 설사 생각한다 하더라도 그 경지를 가서 더듬어 보질 못하니까 그래서 그거를 연에게 버려진 바라 그러는 겁니다. 우리가 연만 반연하고 연만 있는 걸 알고 그거는 생각조차 못하고 미치지도 못하기 때문에 연에 의해서 버려진 바라. 그 자리가 바로 보리열반이다 이 말입니다. 그런데 유재중생이 유차 본명할세 모든 중생들이 이러한 본명을 내버릴세 수종일행이라도 비록 종일 동안 행하더라도 이불자각하야 스스로 깨닫지 못하고 왕입 재치원하니라 잘못되어서 모든 취에 들어가느니라 이랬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1과 2는 상반된 관계예요. 첫째는 무시 생사 근본이요, 둘째는 무시 보리 열반 원 청정체요. 이런 상반된 개념의 극과 극입니다. 그런데 한쪽은 연법이고 한쪽은 정법입니다.
문제는 이 정법의 연법의 그건 버려야 될 텐데 그걸 악착같이 자기의 본성으로 착각을 하고, 둘째의 정법의 그건 원칙적으로 고이 간직해야 되는데 그걸 버려버리고 연소유자, 연만 따르고 그거를 있다고 하는 사실조차 모르고 내버리고 있다. 이게 잘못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 조공법사의 조론에도 <clears throat> 진나기 본유원을 실이불각하고 참 즐거움이 본래 있는데 잃어버리고도 그렇다는 사실을 깨닫지 못하고 있고, 망고가 본공이거늘 허망한 괴로움이 본래 공한 것인데 득이불각이라. 그거를 얻으면서도 그 괴로움을 만나면서도 깨닫지 못한다. 막 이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런 상태를 일종의 단마기금이라네요. 북대기를 껴안고서 금덩어리를 내버린다. 버려야 할 것은 챙기고 챙겨야 할 것은 버리고, 막 이런 것을 경전에서 생사 근본 보리 열반 두 가지 종류, 이것을 창란하게 사용한 것이 바로 중생들의 생태요. 따라서 미혹의 바탕이다. 그러니 내가 사마지를 묻는데, 사마지를 묻는 그 말 자체, 생각 자체가 당연한 마음으로 물어가지고 잘못된 게 없어야 되겠다 해서 좋은 법문을 해주시기 전에 그 법문을 듣는 그 기본 자세랄까, 이런 그 기초를 먼저 보여주신 겁니다. 서로 들어가겠습니다. <clears throat> 중생의 업종이, 업종이라는 말이지 종종전도하여 업종인데, 중생의 업종이 성취하여 무리를 이루어서 행인이 불성정과는, 행인들이 정과를 이루지 못한 것은 업종은 자꾸 무리를 이루어 가는데 가면서 행인들은 정과를 이루지 못하는 것은 개유부지 이종근본하고 창난수습이니 모두가 두 가지의 근본 원칙을 알지 못하고 창난되게 수습함을 말미암는 것이니 고수결택이라. 그러므로 가려서 선택해야 할 필요가 있다 이랬습니다. 업종자는 업의 종자라고 했는데, 우리가 <clears throat> 업의 종자는 한마디로 말해서 이 업이라는 그 자체가 혹업고 그래서 삼장 그랬는데, 미혹이 있으면 업이 있고, 업이 있으면 고가 있고, 고가 있으면 다시 업을 짓고 해서 혹업고가 순환무제에서 계속 나오게 마련입니다. 이 업종 그리면은 업이 생기게 하는 종자는 물론 미혹이죠. 그래서 여기서 그런 뜻으로 업종자는 전도 망혹이라 했습니다. 전도된 허망한 혹이고, 그렇다면 업의 종자는 혹이면 업의 결과는 뭐겠냐? 고입니다. 혹업고. 악차관은 악차출현 열매는 일지삼자라 한 가지의 세 열매를 맺는데, 생필동과하고 과랜 말은 가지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한 송아리 이래도 되겠고요. 그 열대에는 반드시 한 과에 모이고 모이나니 유혹업고 삼이 비유 호와 업과 곡 세 가지가 생필동취해라. 태어나면 반드시 함께 모이는 것을 비유한 것이다 그랬습니다. 반연심은, 반연심이란 말은 즉전 칠처의 망인자라 그랬습니다. 반연심은 다른 게 아니라 저 칠처징심에서 이것이 내 마음인가요? 저것이 내 마음인가 하는 것이라고 외도지가 말했습니다마는 위에서 망령되이 오인하는 것을 말하는 것이고, 청정체라는 것은 즉금 정여 결택자라. 지금 부처님께서 바야흐로 결해서 가려가지고 선택해 주려 하는 그런 내용이다 그랬습니다. 불련번뇌가 명보리요, 번뇌에 물들지 않은 것을 보리라 하고, 불섭 생사가 명열반이니 생사에 묻어들지 않는 것이, 젖어들지 않는 것을 열반이라고 하니, 불련불섭고로 번뇌에 물들지도 아니하고 생사에 젖어들지도 않기 때문에 호원청정체라 그랬습니다. 호원정체, 원래 청정은 바타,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결국은 원청정체가 보리열반 밖에 따로 있는 것이 아니라 보리열반 그 자체가 원래 청정은 본체다 그러는 거죠. 식정은 타나 식세라, 성식이라 그랬습니다. 식정이라는 건 아타나의 성식이다. 다시 말하면 아까도 얘기를 했습니다마는 기신론에 예를 들자면은 중생심이라는 건 그 이 근본 위에서 아뢰야식이 생겨나는데, 아타나식은 아뢰야식의 일명이 되겠습니다. 성식이란 말은 이럴 때 성은 근본이라는 뜻으로서 아타나의 근본식이다 이런 말이죠. 그러니까 이 아타나 성식 보리열반 원청정은 아니로되 아니면서 그렇다고 우리가 지금 이 육식 칠식이라든가 아니면 현상계의 산하대지 같은 그렇게 말단적인 미혹의 세계는 아닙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성식이라 하고 원명은 본각 묘심이라 본각 묘명을 가리킨 말이다 그랬습니다. 그럼 어째서 지금 이러한 논법이 생기느냐? 근신기계와 이건 지금 우리가 지금 이 모든 재현이 되겠죠. 일체연법이 그에 따른 일체연법들이 의차의 생연을 이거에 의해서 생겼거늘 여기서 차례 말은 원청정체를 말합니다. 원청정체에 의해서 탄화식성이 석정되고 그래서 이러한 일체만법이 생겼는데 이 인자가 사람들이 인연실진을세 반연을 오인해서 진을 이룰세 고로운 연소유자라. 그런 까닭으로 반연 때문에 유실된 바라고 한다. 반연 때문에 가리워져서 유실된 바, 즉 드러나지 못하고 있는 존재다. 그런 얘기예요. 유유착으로 이것을 유한 까닭으로, 유함을 말미암는 까닭으로, 여기서 이것이란 말은 원청정체입니다. 무명불각하야 무명에 의해 불각해서 왕입제치라. 잘못 여러 취에 들어간다. 왕자는 잘못이죠. 언 원체 또는 원명이라 하고 원체라고도 말했다가 원명이라고도 말했다가 원 본명, 본명이라고도 말하는 그 까닭은 뭐냐? 자본이 출할 원이요 근본부터 나온 편으로 말하면 원이라고 말하고 직지 당체왈 본이라 그 당체를 곧장 지적할 경우에는 본이라고 한다 해서 원명이니 본명이니 또 뭐 이 하는 얘기는 본질적으로 같은 얘기를 보는 방향에 따라 다르게 말했을 뿐이다. 이렇게 이제 이분이 보고 계신 겁니다. 대체로 무관한 말씀, 무난한 말씀이고 시간 내서 여기서 쉬겠습니다.